격투 핫 이슈, 가장 빨리 달려가는 격투 레카 위승배 감독입니다. 지금 장안의 핫 이슈 명현만 vs 권아솔. 일단은 명현만 선수가 단체를 빼고 무대를 만들어서 싸우자라고 얘기했는데, 권아솔 선수는 단체 없이는 싸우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일단은 권아솔 선수와의 그 일전은 지금 물 건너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황인수 선수는 단체 없이 복싱이든 킥복싱이든 MMA든 룰 상관없이 명현만 선수랑 싸우겠다라고 지금 답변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도 매치업이 일어나면 명현만 선수와 황인수 선수의 매치업이 일어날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요. 지금 이것저것 영상을 보다 보니까 한 2년 전에 명현만 선수와 김재영 선수의 MMA 룰로 진행되는 스파링이 있었는데, 물론 지금과 조금은 다르겠지만 그 영상이 지금 명현만 선수의 MMA 능력이 조금은 확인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보면서 앞으로 명현만 선수와 황인수 선수가 현 수준에서 싸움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말미에는 최원준 선수, 황인수 선수를 유일하게 이긴 최원준 선수의 전화 인터뷰까지 마련해 놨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명현만 선수 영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영 선수의 체육관으로 보이고요. 스파링 시작됐는데요. 빠르게 보시죠. 자, 거리를 원거리를 잡거나 빠르게 치고 들어가서 연타를 노리는 우리 김재영 선수. 자, 현만이 선수가 지금 짧은 거리에 부딪혔을 때 계속 김재영 선수한테 연타를 맞아주는데, 사실은 키가 크기 때문에 빵크리치라는 동작을 MMA에 적용을 했었으면 굉장히 쉽게 제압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빵크리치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계속 맞아주고 복싱 스타일로 어떻게 보면 스파링을 좀 타격전을 이끄는데요. 지금 싱글 레그 들어갔고, 예, 1단계, 2단계 방어까지 했는데 3단계에서 넘어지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자, outside single leg, 머리가 상대방 골반 바깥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outside single leg. 일단 아웃사이드 그립 잡았어요. 명현만 선수가 기본을 알기 때문에 머리를 밀어내는 sprawl 동작을 하고 있는데요. 팔로 밀어주면서 왼 다리를 뒤로 뜯어주려는 동작을 했는데 그 중심을 뺏으면서 강하게 정면 태클로 바꿨다 다시 당겨서 중심을 흐트러뜨려서 넘기는 김재영 선수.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 동작 방어할 때 요즘 스타일은 왼팔을 빼서 머리를 자기 배 안쪽으로 옮겨주는 동작으로 디펜스를 했으면 이런 중심 뺏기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비했을 수 있을 텐데요. 자, 중심 뺏기에서 싱글 레그에 무너지는 명현만 선수. 풀 스파링은 아닌 듯으로 보이고요. 자, 이제 명현만 선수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있는데요. 가까운 거리에 왔을 때는 50-50 클린치 아니면 키가 크기 때문에 빰클린치를 좀 잘 원활하게 이용했으면 지금 김재영 선수의 접근해서 치는 숏펀치에 저렇게 맞아줄 그 상황을 아예 없앨 수 있었을 텐데요. 아직 조금 미숙한 부분이 확실히 보이네요. 예, 주먹을 치고 가드를 할 게 아니라 안정적인 동작 50-50 아니면 underhook, high clinch 등등의 그런 어떤 안정적인 동작을 만들어서 보통 MMA 선수들은 대처를 하는데요. 이 현만이는 짧은 거리에서 가드를 하고 대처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손을 치워내고 태클을 들어가기 너무 쉬운 그런 포지션을 계속 내주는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자, 저런 무에타이식 빰클린치는 좋았는데요. 왜 더블 클린치를 쓰지 않았는지 조금 궁금한데요. 또 태클. 확실히 명현만 선수는 다른 것보다 주먹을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데요. 중요한 건 그 이후에 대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shouldering으로 디펜스를 하거나 데미지를 줄여주고 있는데 지금도 사실은 원래 MMA 선수였으면 이렇게 대줄 게 아니라 왼팔이 상대방 오른쪽 겨드랑이로 파고 들어와서 50-50 아니면 왼팔을 상대방 오른쪽 목덜미를 잡고 컨트롤해서 knee kick 포인트로 흘러가야 되는데요. 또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근거리에서 MMA적으로 좀 미숙한 모습이 보이네요. 자, 복싱식으로 너무 근거리 싸움을 하고 있는 명현만 선수. 자, 또 싱글 레그 또 들어갔는데요. 싱글 레그 디펜스에 다시 한번 실패하는 명현만 선수. 자, 영상 다시 한번 보시죠. 자, 확실히 레슬링 디펜스 그리고 MMA 이해도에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보시죠.
자, 싱글 레그 또 잡으로 들어가다가 싱글 레그 캐치 당했고요. 이 상황에서 김재영 선수는 단순히 밀거나 당기지 않고 여러 방식으로 중심을 흔들어 넣다가 중심을 빼앗는데요. 보시죠. 일단 땡기기, 밀기, 땡기기, 밀기, 또 땡기다 밀기. 자, 이렇게 해서 중심을 여러 번 틀어주기 때문에 명현만 선수가 중심을 따라가지 못해서 방어에 실패했고요. 자, 그러나 포지션을 안정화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오른쪽 팔꿈치로 골반에 찝어서 상대를 든 모습. 이때 사실은 MMA 선수였으면 오른쪽으로 틀 게 아니라 왼쪽으로 김재영 선수한테 거꾸로 오른손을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거꾸로 돌다가 백을 뺏기는 명현만 선수 보시죠. 이렇게 자, 포지션을 잃고 포지션 당하는, 예, 이런 식의 방어를 했었어야 되는데요. 좀 안일하게 생각한 모습. 한 2년 반 전에 명현만 선수의 김재영 선수와의 스파링 한번 보셨는데요. 제가 드는 생각은 명현만 선수가 아직은 MMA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하다고 저는 이제 느껴집니다. 제 생각인데 MMA로 싸우면 지금 현재 실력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실력과 거의 비슷하다면 황인수 선수가 이길 확률이 현재 상황에서는 MMA적으로는 높아 보이는데요. 저는 7대 3으로 황인수 선수의 승리를 예측을 하는데요. 제 주변에 황인수 선수를 유일하게 이겼던 선수가 있는데요. 최원준 선수라고 MMA 스토리의 간판 미들급 선수가 되겠습니다. 최원준 선수에게 한번 황인수 선수의 장단점을 한번 물어봐 보는 자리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었냐?
네, 잘 있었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다시 이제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격투기 핫 이슈가 뭐라고 생각하냐?
핫 이슈요?
명현만이랑 황인수 이슈 아니야. 황인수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야. 나겠어? 그래서 너한테 이제 전화를 한번 준 거고, 일단 물어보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어.
아, 예. 네네.
황인수 선수의 장단점을 어떻게 생각해?
일단 장점은 펀치 파워랑 되게 침착한.
단점은?
단점은 일단 고개가 너무 이게 업라이트 자세다 보니까 머리 중심이 항상 가운데 있다 보니까 맞추기가 쉬운.
일단 스탠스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카운트형 파이터에게 좀 약할 수 있다.
이제 리치가 비슷하거나 좀 더 긴 상대를 만나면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자, 그러면
들어요.
황인수 선수가 명현만 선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종합으로 뭐가 있을 것 같아?
네네. 그라운드로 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타격은 좀 어렵고,
스탠딩 상황에서는 황인수 선수도 이제 잘하시지만 그래도 입식 자체 그 경험치라는 거는 무시 못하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그라운드를 가야지만 승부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거기서 이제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이제 그게 딱 승부 갈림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그 부분을 완전히 간파한 것으로 나는 보이거든.
네네.
그래서 지금 황인수가 자기가 무조건 이긴다. 그리고 황인수 타격 진짜 좋거든.
잘하시죠.
엄라 영상은 2년 전 거기 때문에 뭐 현만이가 2년 동안 수련을 했다면 좀 달라졌겠지만, 지금 현재 만약에 상황이 비슷하다면 나는 7대3으로 황인수가 MMA적으로 이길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
네네.
근데 보완을 하면 원래 수비는 단기간 두 달, 세 달만 해도 보완이 사실은 가능하잖아.
네네. 네네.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만약 single leg takedown을 준비해 오신다고 그러면은 아마 좀 위험한 상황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특히 그라운드로 올라가 버리면 실력 차이가 너무 크게 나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나는 타격으로는 확실히 믿는 부분이 있는데 타격 운영에 대해서는 좀 어려운 것 같고, 그 다음에 MMA로 레슬링으로 또 흘러갔을 때는, 그라운드로 갔을 때는 아, 이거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거지.
네네.
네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황인수 이겼잖아.
아, 네. <laughs>
황인수를 이길 수 있었던 건 뭐였어?
일단 제일 컸던 게 이제 황인수 선수가 저를 아예 그냥 무시하고 들어왔던 것 자체가 거기서부터 단추가 잘못 깨지지 않으셨나. 단장님께서 지금 이제 4연승이고 자신감이 엄청 차있고 오랜만에 경기를 하니까 분명히 엄청 흥분해서 뛰어 들어올 거다. 거기서 이제 그래서 준비한 게 들어오는 거 카운트 치고 그리고 이제 좀 진흙탕 싸움을 하려고 했거든요. 복싱이나 아니면 밑으로 끌고 내려가거나 이렇게 해서 싸움을 그 진흙탕 싸움을 하려고 했는데 넘어지고 나서 일어서는 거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뭔 소리야, 너 나한테 맨날 넘어졌잖아.
갑자기 <laughs> 네, 맞습니다.
거북다리 기억 안 나?
근데 이제 일단 밀고 들어오는 그 자신감을 좀 죽이자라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초반에 진짜 싸움을 하고 이제 황인수 선수는 3라운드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몰고 갔었는데 어떻게 제대로 맞아가지고.
황인수 선수의 자만감?
네네네.
그걸 이용했구나. 냉정한 황인수가 나오면 타격전도 그러면 상당히 또 어려울 수도 있겠네, 현만이가. 걔가 흥분하지 않는다면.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냉정하게 한다고 하면은 황인수 선수도 펀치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 글러브가 복싱 글러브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MMA 글러브?
아니지, MMA로 하겠지.
아, 그러면 좀 맞게 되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갖는 거구나, 어떻게 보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타격전으로 가면은 명현만 선수가 이길 것 같고 MMA로 하면은 저는 황인수 선수 승을 봅니다. 6대4, 7대3, 6대4.
내가 보기에는 single leg defense 제대로 못하면 넘어져서 눌려서 쳐맞다 끝날 것 같긴 하다.
네. 네, 아니면 이제 몸 틀다가 백 잡혀서 목 따이거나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걔가 목 잘 잡잖아. 양성훈, 김동현 두 개 다 탄 건데 쉽지 않지. 자, 마무리 정리하면 황인수 선수를 유일하게 이긴 우리 최원준 선수는 입식은 명현만의 체급차와 경력으로 인한 승을 예상을 하고, 그러나 MMA는 7대3 느낌으로 황인수 선수의 승리를 본다 라고 지금 예상했어요.
네, 맞습니다.
MMA를 어떻게 보완하느냐에 따라서 승리 확률이 있다 없다. 두 달 정도 지금 시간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둘 다 그래도 6대4?
와, MMA 그러니까
MMA적으로는 수련 기간 짧게 보기 때문에.
진짜 single leg 제대로 방어 안 하고 정확하게 꽂지 못하면 인수가 무기가 훨씬 많아.
네, 네, 맞습니다. 무기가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 알겠고 고마워 오늘 통화.
네, 쉬십시오.
자, 정리를 해보면 명현만 vs 황인수. 제가 아까 통화 중에 중간에 이 영상을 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최원준 선수가 명현만 선수가 MMA적으로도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이후로 황인수 선수가 이길 확률이 높다라고 일단 얘기를 하네요. 뭐 격투기의 승패를 저희가 이렇게 가늠은 할 수 있지만 확정돼서 얘기는 할 수 없는데요. 일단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상황은 명현만 선수가 MMA적으로는 황인 선수에게 훨씬 더 불리한 상황이다 라고 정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rust me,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같이 가자, 맨.